제7편 다윗의 시가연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따라 여호와께 드린 노래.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만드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시인은 그가 간 죄를 범하였다는 구실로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는 비인간적 원수들에게 큰 위험을 당하였으나 스스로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며 구원의 최고 권위이신 하나님께 호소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믿는 기도입니다. 저자는 자기가 하나님과의 밀접한 관계를 역설하였으니 자기가 비록 범죄하였을지라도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소망을 걸고 회개하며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 하나님이여라고 말하며 자기가 멀리 떠나 있지 않고 그와 가까운 관계에서 호소하였습니다. 주께 피하오니 이것은 환난 때에 자기의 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권능을 믿는 가운데 소망을 확실히 가지고 드리는 기도입니다. 아니 벌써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줄 알고 안심하며 부르짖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심판자이심을 믿는 동시에 자비와 긍휼의 신인 것을 믿어 범죄자라도 회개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도록 권고하시는 교훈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무죄를 변명하며 호소합니다. 다윗은 자기를 괴롭히는 원수들, 특히 제목에서 표시된 대로 베냐민의 구시에 대하여 말하였는데, 사울과 같은 지파 사람이요 사울에게 밀고한 자로서 그의 참고로 인하여 사울의 마음이 일층 격양되었던 것입니다. 또 구시를 사울로 동일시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윗은 자신이 악행하지 않고 원수를 갚지 않은 것을 자증하고 있습니다. 그는 사울에게 죽임을 당하게 되어 도망다니는 신세로 여러 곳으로 방랑하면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두 번이나 가졌으나 삼가 그를 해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이 점에 있어서 온전하게 행한 것을 아뢰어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권에 호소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심판하시는 신이시니 인간의 시비 정사는 이 심판을 통하여 밝혀집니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으니 온 우주는 그의 심판권 안에 있습니다. 인류를 예외 없이 관리하시는 이가 어찌 성도를 돌보시지 아니하시겠습니까? 의로우신 재판장이 매일 분노하사 사람들이 죄를 회개치 아니하면 그에게 벌을 내리시리니 칼을 가르시고 활을 당기시고 죽일 기계를 예비하시고 만든 살은 화전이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에 화전은 벼락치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이것들은 범죄자를 갑자기 멸망시키는 천벌을 비유한 의미가 있습니다. 14절에서 16절은 죄인들이 자작지혈을 받는 기묘한 섭리적 형벌을 가리키는 것인데, 죄악과 궤허를 해산하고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고 포악의 정수리에 내리듯이 형벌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자작지혈로 받는 형벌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배후에서 지배하시고 조정하시기 때문에 심판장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선악간의 판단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확신을 찬양합니다. 진실한 성도들은 위급하고 괴로운 중에서라도 그 드리는 기도가 조급하거나 볼만한 중에 나타나지 않고 어디까지나 신뢰와 기쁨으로 여호와를 찬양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비신앙인과 신앙인의 차이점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삶이 넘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